토익 vocabulary 초스피드 암기 비법 구 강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강의 들으면서 지금 정도쯤에 한번 다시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강의를 듣고 난 다음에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바로 기억이 나야지 정상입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어, 어, 잘 생각이 안 납니다 하는 학생들 중에서는 기존에 있던 쓰면서 막 공부하는 어, 그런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서 강의 들으면서 쓰면서 하면은 이 쓰는데 자꾸만 이렇게 신경이 쓰여가지고 연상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쓰는 것보다도 쓰지 말고 될 수 있으면 표정과 느낌과 행동을 따라하면서 뜻과 관련된 것에 중점을 둬서 암기하려고, 뜻과 관련시키려고 자꾸 노력하면서 강의 내에서 다 암기하려는 그런, 어, 적극성을 가지고서 들어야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이 발음하면서 연상 떠올리면서 뜻과 연결시키는 그런 연습을 복습을 통해서 완벽하게 하면서 진행해 나가야 됩니다. 알겠죠? 그러한 복습 없이, 어, 강의만 들었고, 어, 강의만 듣고 나가지고, 어, 선생님 나중에 가니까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이런 학생들이 있는데 그건 여러분들 복습 부족입니다. 알겠죠? 야, 복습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잖아요. 특히 강의 들은 다음에 바로 하고 그 다음에 일주일에 한 번씩 꼭 확인하고 이런 절차를 꼭 밟으면서 가세요. 제가 이렇게 공부 방법에 대해서 자꾸만 강조하는 이유는 그만큼 제가 가르쳐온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경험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알겠죠? 그거 무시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구 강 첫 번째 단어부터 나가도록 하죠. 자, potential. 자, 잠재하는, 잠재력이 있는 어떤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잠재력이 있다라는 것은, 그죠? 그래서 potential 할 때 potential. 자, 포가, 대포가 뚝 땅에 딱 떨어져 있었는데 터지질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군인들이 잠깐 숨어 있죠. 그죠? 왜냐하면은 터질 잠재력이 있으니까는, 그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래서 포가 딱 있으면은 텐션, 열 정도는 쉬어야지 된다. 세고 나서 접근해가지고 그, 아, 안 터진 대포를 갖다 회수하든지 이렇게 해야 된다. 왜? 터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포텐셜, 알겠죠? 포를 갖다가 딱 발견했을 땐 열을 세야 된다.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래서 잠재력이 있는, 가능성이 있는. 같이 해볼까요? 포텐셜. 다시 한번 포텐셜. 자, 다음에 payroll. 자, 급여, 봉급, 임금 대장, 뭐 종업원 명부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pay 하면은 뭐 봉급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봉급에 관한 롤 하면은 롤, 롤러 스케이트 하다 롤 하면 굴리다 이런 뜻도 있지만 이렇게 둥그렇게 말다 해가지고 둥그렇게 그 예전에는 이렇게 종이 같은 게 적어가지고 이렇게 롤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기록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롤이. 그래서 pay, 즉 봉급을 줄 그러한 종업원 명부다 이런 뜻입니다. 알겠죠? 종업원 명부. 그래서 payroll 같이 해볼까요? payroll.
다시 한번 payroll. 그래서 토익에 출제되었던 표현 한번 보세요. On the payroll 하면은 그 payroll은 여기서 종업원 명부란 뜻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종업원 명부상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거기에 고용되어서 일을 하고 있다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예문 보세요. She is still on the company payroll. 자, 그녀는 그 회사 종업원 명부상에 아직도 있다. 즉 거기에서 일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근무하고 있다. 자, on the payroll 같이 해볼까요? On the payroll. 자, 다음에 modify 또는 modify 두 가지 발음 다 됩니다. modify 또는 modify. 자, 그래서 변경하다, 수정하다. 자, 요것은 자, modify. 자, 어떤 어, 건물을 지려고 땅을 파는데 땅을 너무 조금 팠어요. 그러면 수정해야 되겠죠. 처음부터 다시, 그죠? 야, 마, 더 파, 마, 더 fi, 마, 더 파라니까 modify 또는 modify 해가지고 음악 같은 거 이렇게 작곡할 때 한 마디가 너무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해요? 마디를 파내고 다른 음표로서 수정하잖아요. modify 그 음표의 그 저기 그 악보에 한 마디를 갖다가 파내고서 다시 수정한다. 이런 걸 연상하면서 따라해 보세요. Modify. 자, 다시 한번 modify. 자, 됐죠? Modify 또는 modify. 자, 그리고 파생어로서 명사형은 modification 해서 수정, 고치기가 됩니다. 자, 또 다음 단어 보죠. 자, metropolis, 수도, 중심지라는 뜻입니다. 근데 metropolis 또는 metropolis 두 개 다 발음이 됩니다. metropolis 또는 metropolis. 자, 이것은 자, 미, 아, metropolis 하니까 맡아라 police 할 때 police. 자, 경찰을 생각해 보세요. Police. 자, 경찰이 맡아라. 어디를? 이 수도 중심지는 경찰이 맡아서 다스려라. 이렇게 보세요. 치안을 맡아라. Metropolis 같이 해볼까요? Metropolis. 자, 그래서 수도나 중심지를 뜻합니다. 알겠죠? 자, 요 서울은 요 경찰이 맡아라. Metropolis. 그래서 수도 중심지. 자, 그리고 파생어에서 자, metropolitan이 됩니다. Metropolitan. 그래서 대도시에 같이 해볼까요? Metropolitan. 다시 한번 metropolitan. 자, 대도시에. 자, 다음에 estimation, 평가, 판단이라는 뜻입니다. Estimation. 자, 소를 갖다가 이렇게 우시장에서 팔 때는 그 소에다가 이렇게 등급별로 이렇게 도장을 뜯던지 이렇게 띠를 매준다 이렇게 상상해 보세요. 그래서 최고 등급에서는 S, 그 다음에 어, 그 다음 등급은 T 등급 뭐 해가지고 이걸 갖다가 이게 소가 이렇게 있을 때 소 목에다가 이렇게 딱 걸어가지고 평가를 해준다 이렇게 알겠죠? 에스디를 매준다. 이거는 에스디, 그다음에 이건 티디 뭐 이런 식으로 estimation, estimation. 그래서 estimation 또는 estimation 해서 아, 평가를 하는 거구나. 그래서 평가, 판단 같이 해볼까요? Estimation. 다시 한번 estimation. 자, 그리고 파생어로서 estimate 하면 평가하다, 판단하다, estimate 또는 estimate. 그래서 평가하다, 판단하다, 에스디를 맨다, 에스디를 매서 에스디야 이건 하면서 이렇게 평가하겠죠? 같이 해볼까요? Estimate. 다시 한번 estimate. 자, 됐죠? 자, 그럼 또 다음 단어.
자, draft, 도안이나 설계도, 초안을 잡다 이런 뜻입니다. 어떤 건물 같은 거 질 때 가장 먼저 초안을 잡아야 될 게 바로 뭘까요? 들에 나가가지고 어, 몇 평으로 할 건지 어디에다 할 건지 초안을 갖다가 이렇게 그리거나 잡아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드래프트, 들에부터 나가가지고 초안을 잡아야 돼. 들에부터 나가서 건물 지을 그 공장 부지 같은 걸 이렇게 초안 잡는 모습을 연상하면서 따라해보세요. 드래프트. 다시 한번 드래프트. 자, 됐죠? 그리고 어, 프로야구나 이런 데서 어, 신인 선수 같은 걸 이렇게 어, 모집하거나 이렇게 징병할 때는 바로 뭐라 그럽니까? 드래프트 한다 그러죠. 드래프트. 그래서 징병이나 선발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처음에 뭔가 어떤 팀이나 어떤 건물 같은 걸 갖다가 이렇게 처음에 시작을 할 때는 신입, 아, 신입 어떤 그런 사원들을 뽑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선발하다, 징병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암기해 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토익 수준에서는 그냥 도안, 설계도, 초안을 잡다. 요게 중요합니다. 알겠죠? 그거 위주로 암기를 하세요. 드래프트. 같이 해볼까요? 드래프트. 자, 다음에 cash. 자, cash가 현금이라는 거 모르는 사람 없을 겁니다. 그런데 토익에서 주, 아, 주의해야 될 것은 현금으로 바꾸다라는 동사로도 쓰인다는 거. 그 다음에 현금으로 지불하는 이런 형용사로도 쓰인다는 거. 여기에 중점을 둬서 공부를 하세요. 이것은. 그래서 토익에 출제되었던 표현들을 한번 봅시다. 자, I would like to cash this check, please. 자, 나는 이 수표를 cash로 하고 싶습니다. cash는 현금으로 바꾸다라는 뜻으로 동사로 쓰인 겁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써있는데 빈칸 채우기에서 어, cash는 명사인데 왜 동사 자리인데 안 들어가면 안 된, 아, 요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cash가 동사로도 쓰인다는 거 이렇게. 자, 그 다음에 this is a cash purchase. 자, 이것은 현금으로 지불하는 그러한 구입이다. 즉 현금으로 지불하겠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래서 cash가 여기서 형용사로서 쓰인 것입니다. 이렇게도 쓰인다는 거. cash가 현금으로 지불하는. 자, 다음에 checks can be cashed only at banks. 자, cash가 동사로 쓰여서 완전 수동태로도 쓰인 거죠. 이것은. 그래서 어, 수표는 은행에서만 현금으로 바꿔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으로 바꾸다 cash. 그 다음에 cash or charge 하면은 현금으로 지불하실 겁니까? 아니면 카드로 지불하실 겁니까? 이렇게 묻는 거죠. 종업원이. 그죠? 그래서 cash or charge. 네. 자, 그러면은 또 다음 단어 보죠. 자, parallel. 자, 평행에 유사한 또는 뭐뭇에 필적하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 parallel. 자, parallel, 팔을 내 이렇게 보세요. 팔을 갖다가 나란히 내잖아요. 그죠? 평행하잖아요. 그래서 한쪽이 이렇게 가면 한쪽이 이렇게 또 따라가잖아요. 여기에 맞먹는다, 필적하다 이런 뜻까지 암기를 하세요. parallel. 알겠죠? 평행한 또는 유사하잖아요. 평행한 또 유사한 또는 필적하다, 맞먹다. 자, 같이 해볼까요? parallel. 다시 한번 팔을 내면서 평행하다는 느낌을 가지면서 따라해보세요. parallel.
알겠죠? 자, 다음에 자, artificial. 자, 인조의, 인공의 이런 뜻입니다. artificial. art 하면은 예술이잖아요. 미술. 그러니까 미술에서 쓰는 피다. 그래서 티비 같은 데서 이렇게 어, 나오는 피들은 다 뭐 물감, 미술에서 쓰는 그런 물감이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트에서 쓰는 피야. 저거 인조 피야, 가짜 피야 이렇게 보세요. 알겠죠? 그래서 인조의, 인공의. 자, 같이 해볼까요? artificial. 다시 한번 artificial, art에서 쓰는 피야, artificial. 그래서 인조의, 인공의. 자, 그 다음에 파생어로서 artificially, 인위적으로란 얘기입니다. artificially, 인공으로, 인위적으로. 자, 됐죠? 자, 다음 보죠. console, 위로하다라는 얘기입니다. console. 자, 이것은 커다란 소가, <clears throat> 커다란 소가 막 울고 있습니다. 자, 음메 하면서 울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자, 눈물 닦아주면서 위로해줘야 되겠죠. 아, 울지 마라. console. 큰 소가 음메 울고 있으면은 위로해줘야 된다. 이런 느낌을 가지면서 console, 위로하는 모습. 알겠죠? console. 자, 위로하다. console. 아, 울지 마. 음메 하니까 console. 자, 그런 상황에 몰입해야 돼요. console 하면서.